안녕하십니까. 한국국제물류협회 배경한 부회장입니다. 어, 이번 한국국제물류협회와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공동으로 개최하는 본 세미나 현장에 함께하시는 내외 기분 회원사 임직원을 비롯한 어, 여러 물류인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로 생중계로 함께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강연해 주시는 어, 여러 연사분들께도 현장에 어, 안 좋은 날씨 가운데서도 이른 시간부터 함께해 주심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한국국제물류협회 교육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 자리에 기조연설을 하게 되었고요. 어, 주제에 맞게 최근 가장 우리에게 화두가 되고 있는 이에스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에스지는 물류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생산지에서 소비자에게 이르기까지 제품의 이동으로 인한 환경에 미치는 어, 환경 저해 요소가 사실상 우리 물류산업에 많기 때문에 그 어떤 산업보다도 이 이에스지의 이 필환경과 관련된 여러 규제와 투자 조건으로 인해 더욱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에스지는 지난 이천이십 년을 전후로 주요 현안으로 부상하였습니다. 어, E는 environment의 환경, S는 소셜의 사회, 그리고 G는 가버넌스의 기업 지배구조입니다. 이에스지의 주요 구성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 요인은 환경으로 기후변화 탄소 배출로 구성됩니다. 물류산업에서 탄소 배출량 절감과 탄소 중립 그리고 탄소 배출 제로라는 이슈가 떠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요인인 사회는 고객 만족, 어, 지역사회와의 관계, 데이터 보호, 개인정보 보호, 공급망 관리, 인권과 성별 및 다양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인은 기업 지배구조로서 이사회와 감사위원회의 구성, 그리고 기업 윤리입니다. 사실 이에스지가 물류산업에서 특히 더 중요한 이유는 그 투자자와 소비자입니다. 국제금융센터의 연기금, 운용사 등 해외 큰손들의 투자 기준이 ESG 그 기준에 맞춰진 상태입니다. 최근에는 어, 잘 아시다시피 국민연금이 올해까지 전체 자산의 오십 퍼센트를 ESG 기업에 투자한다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죠.
유럽, 미주의 주요 기관 투자사들이 이에스지에 대한 압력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기업들도 ESG 경영을 중요하게 인식하고 기업 현안으로 다루게 된 것입니다. 특히 이에스지가 국제기구 및 주요 국가, 기업들에서 일반화되면서 국가 차원으로 의무적으로 도입하고 또 법률로 제정하려는 동향도 보이죠. 이러한 동향은 앞서 이야기한 투자사들의 기업 투자 기준에서 이 이에스지가 중요한 기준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 기업들과의 그 사슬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곧 ESG 경영이 의무화되고 또 머지않아 ESG 평가 점수를 요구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비자입니다. 최근에 한 기사에서 소비자 믿고 존경하는 기업에 돈 쓴다, 이런 기사를 보신 적 있죠? 저도 얼마 전에 본 적이 있는데, 소비자들이 기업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 선호도를 결정할 때 사실 경제적 요소보다는 환경과 사회 지배구조, 즉 그 이에스지의 기준에 따른 영향이 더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브랜드 소비자 선호도뿐 아니라 제품 구매 여정에서도 이에스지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비자들이 구매한 제품의 물류 과정이 어떻게 오는지, 사회 환경적 의무까지 책임을 친 제품인지까지 어, 확인하고 구매하기 때문에 이 ESG 경영은 이제 더 이상의 선택이 아닌 우리에게 다가온 필수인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에 더욱 이에스지와 관련한, 관련한 사항을 공시하는 것을 법령으로 의무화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요구하는 기관 투자자들 또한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이 ESG 평가를 받아야 할 때 평가 기관마다 등급과 기준과 뭐 체계가 정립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슈가 되고는 있지만 사실 쉽게 접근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ESG 평가 항목에 공급망 관리가 있습니다. 역외 공급망에 대한 실사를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공급망 재편은 대한민국 물류산업에도 상당한 부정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생깁니다. 공급망 재편은 부품 조달에서부터 판매까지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국내 유통과 물류도 이에 대한 대응이 선제적으로 필요하다고 합니다. 개별 기업을 넘어 자본시장과 한 국가의 성패를 가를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실제, 어, 이에 이제는 정부와 또 기업이 동시에 대응해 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정부는 우리 기업의 유통과 물류 정책이 미국의 ESG 정, 어, 공급망 운영에 따라 피해를 받지 않도록 공급망과 제조 위치를 다변화할 수 있도록 선제 지원과 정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객관적이고 공정한 이에스지의 평가 기준을 정착시켜야만 합니다. 더불어 기업 경영과 정부의 정책 그리고 투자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금융 지원과 같은 구체적인 국가 지원 정책이 필요한 때입니다. 기업은 이에스지로 인한 리스크 회피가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새로운 터닝 포인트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에스지의 모든 영역인 환경, 사회구조 등 모든 분야를 처음부터 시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업의 핵심 사업과 연계된 ESG 이슈를 발굴하고 특히 고객사에서 중요하게 고려하는 이슈를 확인하여 조직 맞춤 ESG 모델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또한 ESG 정보 공개와 관련하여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ESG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고객사와 소통하는 방식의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일례로 한 제조 중소기업은, 어, 가버넌스 영역을 강화하기 위해서 임직원 인권윤리 헌장 선포를 하고 이해관계자와 정기 서베이를 하며 다양한 솔루션 구축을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도 코로나십구 이후 직원들의 감염 리스크를 줄이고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하여 전체 직원의 오십 퍼센트를 여전히 지금까지 재택근무와 순환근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셜 영역을 강화하며 수익은 높아지고 직원들의 노동 환경을 개선하였습니다. 더욱 시스템이 잘 갖춰진 조직은 조직 차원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 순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디지털 기반 고객과 시장을 확장하고 새로운 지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국제정세의 흐름에 따른 국내 중소 중견기업의 미래 물류 방향과 대응 방안 세미나에 흥미로운 주제들이 많습니다. 미래 물류 현황과 국내 대응 방안, 물류의 디지털 전환, 동북아 스마트 물류 플랫폼, 그리고 이에스지와 중소 중견 물류기업의 대응 방안 등 다양한 미래 현황과 주요 이슈에 대해 강연을 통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물류산업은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으로 미래 먹거리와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를 이끌 핵심 산업이고, 코로나 사태로 주춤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류시장의 고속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많은 선진국과 글로벌 기업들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물류산업 선점을 위해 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지금, 오늘 이 세미나를 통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여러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해소되고 변화에 앞장서는 여러분 각자의 비즈니스에서 해답을 찾는 소중하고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앞으로도 우리 한국국제물류협회는 다양한 교육과 세미나, 포럼, 그리고 다양한 아카데미를 통, 아카데미를 통해서 물류인들의 자기 개발은 물론 업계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소중견기업의